템플턴이라고 하는 사람이 성공론이라는 책에서 아브라함 링컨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. 링컨 잘 아시죠? 미국의 16대 대통령. 그는 암살을 당한 사람이기도 했고 살아가면서 정말 많은 적들이 있었던 사람입니다. 위대한 사람인 만큼 많은 적들이 있었습니다. 근데 사람들이 아브라함 링컨을 바라보면 이해할 수 없는 것 중에 하나가 그의 각료 중에 정말 아브라함 링컨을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해임을 하지 않습니다. 저 사람을 왜 자르지 않습니까? 그때 링컨이 청년 시절에 자기의 경험을 얘기합니다. 어느 날 내가 시골길을 가다가 한 농부가 말을 끌고 이렇게 밭을 경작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. 링컨이 가까이 가서 보았더니 말 옆구리에 그 말을 괴롭히는 말파리가 앉아 있었습니다. 얼마나 성가시게 말을 이렇게 괴롭히고 물고 있는지 링컨이 말파리를 쫓아내려고 할 때 농부가 이야기합니다. 그러지 말게나. 저 말파리는 저 늙은 말로 하여금 저 말이 살아 움직이도록 만들어주고 있네. 저 말파리는 말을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말을 살아있게 만드네. 링컨은 그때 그의 인생관이 바뀌었습니다. 누군가 나를 괴롭히는 집요한 그 사람이 나를 살아있게 만든다고 하는 사실, 그 사람의 집요함과 괴로움이 사실은 나를 돕고 있다는 사실. 그래서 그는 그를 괴롭히는 사람 때문에 정말 신비한 진리를 깨닫습니다. 나를 살아있게 만들어주는구나. 제가 지금 이 설교를 하면서 여러분들 마음속에 떠오르는 사람이 있죠. 그놈, 아유, 그 나쁜 놈을 향해서 말하세요. 넌 말파리야. 넌 말파리야. 너 때문에 고마워. 너 때문에 내가 살아있잖아. 너 때문에 내가 기도하잖아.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잖아. 말파리 고마워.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해 볼까요? 말파리 고마워.